대표 회장을 맡고 있는 해동비구 조계사문 마이산 호랑이 금풍당 소납 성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11월 23일 역사적인 날입니다. 구국 대통령, 구국의 영웅 전두환 대통령께서 서거하신 지 3년째 되는 제삿날입니다. <laughs> 전두환 대통령께서 서거하시기 33년 전에 오늘 백담사로 귀향을 갔습니다. 이 전두환 대통령은 살인마가 아니고 구국의 영웅입니다. 광주 사태가 진압이 되지 않았으면 이미 광주 사태로서 대한민국은 제2의 6.25가 터져가지고 이미 적화돼가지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영원히 <clears throat> 사라져 버렸을 것입니다. 전두환 대통령께서는 이 빨갱이 간첩 용공분자들이 무기고를 탈취해서 신영복 등 간첩 44명과 흉악범 수천 명이 갇혀있던 광주 교도소를 폭파해서 그러고 나서 북기가 남침할 것을 알고는 북한의 무전을 감청해가지고 미리 광주 시내에서 철수할 때 광주 교도소를 에워싸 놓았던 겁니다. 만약에 광주 교도소가 폭파되고 이 사상범, 간첩 등 250명과 수천 명의 흉악범들이 탈출했더라면 걷잡을 수 없이 이게 확대돼가지고 전국적으로 내란 상태가 돼가지고 6.25 때보다 더 큰 희생이 몇 배가 더 대략 한 2천만 명이 학살당하는 비극이 해가지고 이미 대한민국은 적화돼가지고 김일성의 손아귀에 들어가서 자유도 없고 종교자유, 평등, 자유, 그 모든 자유를 망극한 채 김일성의 노예가 돼가지고 우리는 <clears throat> 김일성 독재자를 태양처럼 떠받들고 있었을 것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종북 주사파에 물든 이 빨갱이 새끼들은 지금 대한민국 곳곳을 장악해서 대한민국을 흔들어서 부정하고 태극기도 부정, 애국가도 안 부르고 그런 형국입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clears throat> 반국가 세력, 이 간첩 빨갱이 종북 주사파 민노총 전교조를 제거해가지고 우리가 하나로 똘똘 뭉치면 그날이 바로 한미일 트럼프와 일본과 미국이 삼국이 하나의 동맹이 돼서 멸북 통일뿐이 아니라 시진핑이를 압박해서 고구려 고조선 영토까지 환원할 수 있는 단군일의 국운 용성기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 통일의 물결은 위대한 영적 지도자인 전광훈 목사님의 능력에서 비롯된 것이다. 전광훈 목사님이 안 계셨더라면 이미 문재인이 때 <clears throat> 적화돼가지고 연방제로 대한민국은 영원히 역사에서 사라져버렸을 겁니다. 저 역시도 전광훈 목사님이 안 계셨다면 이 자리에 참석하지를 않았을 것이고, 여러분들 또한 오늘 이 자리에 전광훈 목사님이 안 계셨으면 전국 방방곡곡에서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 말이 틀렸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빨갱이 새끼들은 구국의 영웅 전두환 대통령을 살인마니 서거신 지 3년이나 돼서도 묻지도 못하게 연희동 사제 이순재 여사가 지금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권영해 전 안기부장도 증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5.18 사태는 북한군이 김일성이가 일으킨 사태라고, 폭동이라고. 구국의 영웅 전두환 대통령이 없었으면은 광주 사태가 도화선이 돼가지고 <clears throat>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제2 6.25 남침이 벌어져가지고 적화돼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것은 전 세계 지도에서 사라져버려가지고 김일성 왕국의 노예가 돼서 지금쯤 우리는 김정은이를 수령으로 신처럼 받들고 그러고 살고 있을 것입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사실이 그렇습니다. 다행히 <laughs> 망해가는 이 나라의 종교 지도자인 전광훈 목사님께서 기치를 내걸고 떨쳐 일어섰기 때문에 역전의 역전, 문재인 밑에 검찰총장 하던 윤석열 대통령이 알에서 병아리가 깨어나듯이 살아서 그 반대로 보수우파의 기적처럼 대통령이 돼서 적화되는 것을 막았고, 윤석열 대통령은 확고한 사상에 의해서 반드시 통일을 이뤄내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오늘 그런 주제로 맥락에서 제가 광화문 연설을 했습니다. 이제 촛불은 완전 꺼졌습니다. 탄핵도 불씨가 꺼졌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 월요일 날 이재명은 깜빵으로, 그 다음에 문재인도 깜빵으로, 그 다음에 한가발도 깜빵으로, 이 빨갱이 반역 배신자 한가발 한뚜껑 반드시 위장 그 업을 받아서 깜빵으로 갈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저녁 시간 잘 지내시고 저는 이제 <clears throat> 들어가서 저녁을 먹어야 됩니다. 뭐 용을 좀 썼더니 연설원이라고 들어가서 바로 제가 광화문에서 오늘 연설했던 내용을 더빙을 해서 다운받아서 성호스 TV에 잠시 후 한 5분 내지 10분 후에 성호스 TV 유튜브에 생방송으로 전광훈 TV나 너알아 너만 몰라 TV를 다운받아서 생방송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합니다. 참여제는 옴살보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옴살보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옴살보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사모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만고광명이로다.
문라이트님, 김뚝강님, 김영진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야반상경 노래방을 생방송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세요.